네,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한국인이 적은 아시아 휴양지 이런 내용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직항이 없는 여행지 위주로 소개를 드리다 보니까 직항이 있는데 오히려 좀 덜 알려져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지 않는 여행지들도 한번 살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만 전 세계 모든 직항 여행지보다는 짧게, 그리고 부모님이나 아이들과 함께 가족 여행으로도 부담 없이 다녀오실 수 있을 만한 동북아시아, 동아시아 쪽에 좀 한정을 해서 한 네 시간 이내로 다녀오실 수 있는 좀 새로운 직항 여행지들, 특히나 올 하반기에 좀 직항 소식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모아서 지역별로 살펴봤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다루었던 스리랑카와 브루나이 관련해서 좀 새로운 정보들이 있어서 함께 에이에스 차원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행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미디어 히치하이커 대표 김다영입니다. 먼저 동북아시아에서 지금 가장 떠오르는 휴양 여행지라고 하면 중국 이 대륙의 자본으로 밀어붙이는 엄청난 규모의 휴양 여행지가 있습니다. 다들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바로 하이난 섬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하이난 섬의 휴양지 하면은 하이난 섬의 최남단이라고 하는 싸냐를 꼽습니다. 제가 인천에서 싸냐까지의 직항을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구월달 기준인데 이게 이번 칠월달부터 생긴 싸냐 직항이에요. 그런데 이게 전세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행사용 항공 노선이에요. 상품을 만들기 위한 항공 노선에 좀 가깝습니다. 그리고 월요일과 금요일만 취항을 하기 때문에 검색을 했을 때 거의 대부분 경유로만 잡히기 때문에 하이난에 직항이 있었어? 어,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지금 이거를 어, 뭐 월요일, 월요일, 뭐 금요일, 금요일 요렇게만 검색했더니 지금 겨우겨우 나온 어, 직항입니다. 그런데 올 시월부터는 주 사 회로 직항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하이난으로 가는 여정이 굉장히 가까워지는 건데요. 이 증편 일정이 시월달 이후로 잡히는 건 사실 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싸냐는 기후적으로 북위 십팔 도, 하와이와 같은 위도대라고 해요. 어, 중국에서 거의 유일하게 열대 기후를 가지고 있고요. 연중 언제 가셔도 기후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그쵸? 예. 그런데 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가 강우량이거든요. 아무래도 우리 여름철 한 봄부터 가을 정도까지는 비가 많이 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수기가 언제냐 했을 때 비가 적게 오면서 비교적 따뜻한, 어, 시월 이후 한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우리 겨울 시즌에는 오히려 선선하면서 건기여서, 즉 성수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성수기 시즌에 맞춰서 가을부터 증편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중국은 이렇게 유일한 열대기후인 하이난의 이점을 이-, 살려서 싸냐를 굉장히 전략적으로 지금 개발해 오고 있거든요. 저는 요즘에 호텔을 볼 때 트립닷컴에서 트립 베스트 항목을 가가지고 각 지역의 호텔들 순위를 한번 보는 편이거든요. 싸냐 호텔들을 보시면요, 이 호텔 브랜드들이 어마어마한 수준입니다.
어, 뭐 파크 하얏트부터 어, 메리어트의 그 최고 등급이죠. 에디션, 그 다음에 로즈우드도 들어와 있죠. 그리고 와 초호화 리조트인 카펠라도 들어와 있고, 어, 한국에는 또 없는 만다린 오리엔탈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대규모 리조트들이 밀집해 있다 보니까 호캉스를 즐기기에 굉장히 좋은 여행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직항 소요 시간이 네 시간인데요. 어, 아무래도 괌이나 사이판이 좀 지겹다, 매번 비슷비슷한 호텔들이다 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중국이 또 무비자다 보니까 어, 예전보다 훨씬 더 자유여행으로 떠나기도 쉬워진 그런 여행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제가 무척 기다리던 소식인데요. 계림, 어, 중국어 발음으로는 구이린이죠. 이 계림도 드디어 직항 소식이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구이린으로 가는 직항편은 아시아나 항공 하나가 있는데요. 올 시월부터는 드디어 제주항공에서 주 사 회 직항을 띄우게 됩니다. 제가 지난번 중국 여행 관련 영상 한번 소개해 드릴 때도 구이린을 무척 지켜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예전에 제가 구이린을 패키지 상품 동행 취재로 한번 갔었는데 그때는 정말 이런 그 종유석 동굴이라던가 케이블카라든가 어, 이런 좀 산과 동굴 위주로만 정말 빽빽하게 구성되어 있는 일정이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던 <laughs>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구이린을 그렇게만 여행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양수호를 중심으로 해서 너무나도 멋진, 어, 휴양 리조트들이 많이 있고요. 특히나 또 여기 광시성 이 지역의 특색 있는 미식들을 즐기면서 자유여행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좀 더 정보 추가해서 추후에 따로 한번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아무래도 휴양지 직항 소식하면 오키나와의 연계 휴양지라고 할 수 있는 미야코지마와 이시가키 두 직항이 아무래도 작년부터 좀 새로운 휴양지로 많이들 주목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최근 들어 이 두 섬에 새로운 멋진 리조트들이 계속해서 좀 하나씩 둘씩 들러, 들어서면서 일본 현지에서도 굉장히 휴양지로 떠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오키나와 같은 경우는 아주 오래전에 개발된 여행지다 보니까 좀 전형적인 휴양지라는 느낌이 든다면 아무래도 이 두 섬은, 어, 몰디브를 가기에는 좀 가격도 겨, 거리도 부담스러운데 가깝고 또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해변 휴양을 원하시는 분들께 딱 좋은 그런 휴양 여행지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북쪽 홋카이도 쪽에도 굉장히 여러 직항편들이 지금 새롭게 들어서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쓰나미 소식들이 있어서 조금 이 시장이 위축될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직항 소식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오비히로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오비히로라는 곳에도 청주발 직항이 얼마 전에 생겼죠.
그리고 유월부터는 제주항공으로 하코다테의 직항이 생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격도 어, 굉장히 좀 부담 없는 가격들입니다. 그리고 아사히카와시라는 곳도 증편이 최근에 크게 이루어졌는데요. 작년 십이월에 아시아나에서 아사히카와 직항 노선을 취항한 이후에 최근에 주 사 회 정기편이 추가가 되면서 접근성이 대단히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일본 여행, 좀 생소한 지역의 여행을 할 때 숙소를 살펴볼 때는 역시 그 믿고 묵는 호시노 리조트 홈페이지에 가서 호텔 전개를 좀 살펴보는 편인데요. 홋카이도에 총 여섯 개의 호텔이 있고 하코다테 오모 파이브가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사히카와도 어, 오모 세븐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오모라는 브랜드가 이제 도심형 호텔들인데, 제가 이 오모 계열 호텔들의 어떤 내부 구조나 브랜드 컨셉 같은 경우는 호시노 리조트 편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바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 아사히카와 같은 경우는 기차역에서 되게 가깝다고 해요. 그래서 어, 스키 여행으로 겨울에 또 떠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새로운 직항편들과 함께 연계해서 여행 계획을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만도 간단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대만이 사실 큰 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대만에 이렇게 직항편이 많았어? 어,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가장 큰 직항 노선이 타이베이 제외하면은 중부에 있는 타이중, 그리고 남부에 있는 가오슝인데요. 저는 이 두 도시 타이중과 가오슝 중에서 가족여행으로는 특히 저는 가오슝이 굉장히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가오슝은 가오슝을 이제 베이스 캠프로 해서 관광 명소가 대단히 많은 타이난, 그리고 어, 대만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남부 휴양지죠. 컨딩과 함께 연계해서 가족형 리조트에서 휴가를 즐기실 수 있거든요. 컨딩에도 규모가 좀 되는 리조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직항 노선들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대만 여행 설명회 취재로 한번 자세하게 소개해 놓은 부분이 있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난주 아시아 휴양지 편에서 약간 착오가 있었던 부분을 에이에스 하려고 하는데요. 스리랑카에 직항이 있었습니다. 구월 달로 검색을 해보면 대한항공도 나오긴 나오는데요. 십일월 달부터 검색을 해보면 대한항공은 잘 검색이 되지가 않고 스리랑카 항공에서 갈 때 여덟 시간 사십 분, 올 때 일곱 시간 이십오 분 해서 직항인데요. 주 삼 회 직항이다 보니까 요일을 잘 맞춰서 검색을 해야지 이렇게 직항 노선이 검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노선이 많지 않다 보니까 가격이 역시 아직 뭐 저렴하진 않죠. 거리도 워낙 있기도 하고요. 경쟁이 좀 이루어져야지 가격이 낮아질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조금 자유여행으로 계획을 수월하게 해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노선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브루나이 전달드리면서 제가 직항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항공사가 로열 브루나이 항공입니다. 그런데 이 항공사가 이번 팔월부터 무료 stopover 호텔 제공을 시작을 했더라고요. 여덟 시간 이상 이십사 시간 이하의 환승 시간을 가지고 있는 노선의 경우에는 무료 호텔 숙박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게 최종 목적지는 한정됩니다. 세 군데로. 어디냐면은 멜버른, 자카르타, 수라바야입니다. 자카르타, 수라바야는 둘 다 인도네시아입니다. 개인적으로 멜버른 정말 좋아하는데요. 멜버른도 약간 항공 노선이 좀 그동안에는 굉장히 좀 애매했었거든요. 멜버른이나 인도네시아 여행하실 분들은 요 프로그램 잘 이용하시면 중간에 브루나이에서 조금 쉬면서 시티 투어도 즐기시고 좀 호텔에서 잠깐 쉬었다 가실 수 있는 좋은 장거리 여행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수라바야가 좀 나, 낯설어서 찾아보니까요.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제 항구 도시인데 어, 규모가 그렇게 작은 도시는 아니더라고요. 네이버에서 굉장히 재밌는 배낭여행기도 읽었었고 또 유튜브에도 좀 정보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해외 엘씨씨나 외항사의 주요 거점을 좀 활용해서 다양한 연계 여행을 하는 거에 관심이 많고 실제로도 그렇게 여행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한국에서 직항으로 갈 수 있는 뭐 홍콩이나 방콕, 쿠알라룸푸르 같은 어, 주요 허브 공항으로 들어가서 그 나라 여행도 하고요. 거기서 그 나라에서만 운영하는 또 저비용 항공사를 이용해서 한국에서는 좀 가기 힘든 여행지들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지난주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루앙프라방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는 직항이 아직 없는데요. 저는 방콕에서 방콕 에어웨이즈를 타고 들어가는 식으로 방콕과 루앙프라방을 같이 여행을 했었거든요. 페낭도 마찬가지로 에어아시아로 쿠알라룸푸르 여행을 하다가 들어간 것이었고요. 그래서 아시아 여행을 좀 자주 가시는 분들은 어, 이런 노선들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에어아시아 같은 경우는 찾아보니까 아세안 익스플로러 패스라고 해가지고 요즘 한국에서는 저비용 항공사들이 그 무제한 패스 많이 없앴잖아요. 에어아시아 같은 경우는 어, 일 년 동안 이제 구독료 내고 열 개의 나라를 마음껏 여행할 수 있는 요런 패스들도 있으니까 여행을 좀 자주 가시는 분들은 요런 거 한번 활용해서 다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 저비용 항공사들도 굉장히 세분화된 노선들이 많더라고요. 기회가 되면 한번 항공사별로도 노선들 소개해드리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덜 유명한 직항 노선 알고 계신 노선 있으신가요? 최근에 다녀오신, 어, 좀 덜 유명한 직항 노선 여행 어떠셨는지 같이 후기 나눠봐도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히치하이커 티비였습니다.